안녕하세요, 나우camp입니다. 아, 캠핑 왔어요. 그죠? 좋아, 안 좋아?
Good.
좋아?
Some people have written books, some have a great look that covers the magazines for kids who are seventeen. But I don't know what to do, staring into the blue sky and just waiting for a sign. Some, they are certain of what awaits them when it all ends.
땀이 장난이 아니다. 야, 이제 진짜 여름 시작인가? 어? 야, 이제 진짜 여름 시작이다.
I don't know what will happen to me. Will I be remembered in this century? Or will I be forgotten like dust in the wind, or the talk of the town that we are living in? Well, I don't know, I don't know. How could I know what lies ahead of me? Am I part of a grander master plan? Will I
진짜 여름이에요, 여름. 너무 덥습니다, 진짜. 어. 너무 더운데 또 오늘 밤부터 또 장마 시작이에요, 그죠? 근데 비의 양이 또 상당한 걸로 지금 예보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걱정은 됩니다. 어. 지금 애들은 바로 또 수영장으로 직행했고, 저희는 아직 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밥 준비하고 밥 다 되면 이제 애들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랜만에 또 돈맥스 가져왔죠. 일 년 만에 가져왔어요. 일 년 만에. 아, 이제 여름 시즌이 진짜 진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또 장마 시즌이 또 들어가죠. 솔직히 장마 때는 저는 추천을 안 드립니다, 캠핑 가는 거를. 왜냐면 비만 오면 상관이 없어요. 비만 오면 타프가 그래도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막아줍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바람까지 겹쳐버리면 이게 타프를 아무리 쳐도 바람이 불어버리면 옆으로 막 비가 막 들이닥치니까 웬만하면은 진짜 캠핑 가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저희가 몇 주 만에, 삼 주 만에 캠핑이죠.
잠시만.
진짜 오랜만에 나와서 그래도 기분 좋게 피칭했습니다. 하-, 했고 또 맛있게 밥을 해 먹어 봐야겠죠. 오늘은 짜장라면 끓여 먹을 겁니다. 그 다음 탕수육을 애들이 탕수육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 등심하고 다 가져왔습니다. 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간장 달달해야 되거든.
어,
오이, 당근, 양파, 목이버섯. 어제 전분 이렇게 다 깔아앉아 왔거든요. 탕수육 하려고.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풀어서 전분 물이 들어가야 돼. 전분 물. 됐어. 소스는 끝. 양배추, 파, 양파입니다. 가져왔어요. 짜파게티에 같이 넣어서 볶으려고. 원래 고기도 들어가면 맛있는데 고기는 탕수육 먹는데 뭐 굳이 뭐. 그지? 여기 이제 면을 삶아서 넣고 볶을 겁니다. 한 번 더. 고기는 어제 다 밑간을 다 해왔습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먹기 좋게 탕수육 크기로 다 잘라왔어요. 이렇게 요만한 크기로 다 잘라왔습니다. 전분도 이렇게 다 깔아앉아와서 바싹하게 튀길 겁니다. 여기에 튀길 때 뭐 약간 식용유를 넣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약간 식용유를 넣으면 약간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약간 찹쌀 탕수육 느낌도 나거든요. 저는 조금만 넣을게요. 많이는 안 넣어. 이 식용유 넣는 사람들이 아우 왜 고기에다가 왜 식용유를 넣어 이러면서 안 좋게 보시는 사람들이 있거든.
어.
어차피 식용유에 튀겨요.
똑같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분을 이렇게 고기에다가 이렇게 묻혀주는 겁니다.
전분은 감자 전분을 백 퍼센트 감자 전분을 쓰시는 게 제일 좋고, 그보다 좋은 거는 이제 칡전분이 있어요. 칡전분. 칡전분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일식 요리사들도 칡전분을 많이 씁니다.
와, 불 열기가 어마어마하네.
그래서 요리하는 사람이 힘든 거야, 알아? 내 마음을 알겠어? 내가 있잖아, 캠핑 올 때마다 메뉴를 정하잖아. 매일 짜잖아.
어, 어.
와서 후회한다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든 거를 자꾸 내가 캠핑 와서 하려 그러지?
나는 이- 내가 먼저 하자 못하지.
그냥 밀키트 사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고 볶기만 하면 되는 그런 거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내가 투움바 파스타를 <laughs> 좋아하는 거야. 아, 죽인다. 탕수육이 다 됐습니다. 두 번 튀겼어. 어우, 드디어 끝났습니다.
고생했어요.
자, 자, 짜장면 줄게. 그릇 주세요.
어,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레몬.
아, 이걸?
네, 유튜브에서 봤어요.
이거 너무 맛있다, 그래.
아, 그래?
같은 레몬이잖아.
탕수육. 탕수육.
음, 맛있다.
레몬이 들어가 있구나, 안에. 아, 한잔 하겠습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맛있어? 이거 진짜 조용하다.
음. 진짜 여기 사람 많은데 오늘 밤부터 완전 장마
원래 애들 깔깔거리면서
응.
시작이라 진짜 캠핑장 조용합니다.
폭우에 막 바람까지 부니까.
음.
왜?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안 돼. 나도 또 있어.
The chairs are on the table. The floor has been swept. It's closing time and I'm a little tired. It's a long time since I slept. But things are moving forward.
엄마 빨리 들어와요.
엄마 안 가.
I'm ready to move on. Heading for a brand new start at the break of dawn.
지금이니.
Here I come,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beware, the rumor is out. Nothing can stop me, I'm going for gold. I'm out of the dark, I'm out of the cold. Here I come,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beware, the rumor is out.
딱 오면은 딱 올 때 딱 눌러. 그렇지, 누나처럼.
Nothing can stop me, I'm going for gold.
아,
I'm out of the dark, I'm out of the cold.
세 골은 안 돼. 세 골을 먹혔어.
아 이게 더 재밌네.
아, 나 네 골. 와, 다섯 골이야?
Tomorrow's getting closer.
나 한 골인데.
Yesterday is gone.
아, 여섯 골이야.
A destination nowhere. I travel on my own.
아, 아니 너무 못하겠어.
Here I come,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beware, the rumor is out. Nothing can stop me.
정신없어. 정신없어.
I'm out of the dark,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아, 몇 대 몇이야?
이대 팔.
I'm out of the cold.
이 대 팔이야. <laughs>
Here I come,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beware, the rumor is out. Nothing can stop me.
아, 좀 잘 쉬었습니다. 이제 저녁 시간이 더 돌아왔어요. 이제 빗살이 조금씩 띠끼고 있습니다.
음.
띠끼고 있습니다. 이러면 사투리잖아.
아, 그래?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녁 메뉴는 어, 저희가 저저번 주인가 애들 데리고 쪽갈비집에 쪽갈비를 먹으러 갔는데 애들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야, 씨, 이거 뭐 장난 아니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를 애들 너무 잘 먹으니까 캠핑장에서 한번 해먹자.
음.
그래서 이제 치즈 퐁듀까지 오늘 다 준비를 해왔어요. 해왔는데 캠핑장 또 사장님이 또 이거 식당 가셔서 이거 또 이 맛있다고 하나 또 포장해 주셨습니다. 이게 저희가 또 곱창전골 좋아하는지 또 어떻게 아시고, 음? 저번에는 또 전복도 <laughs> 주시고, 음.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아, 수영장도 너무 멋지고. 여기는 어디?
양평 비룡숲 캠핑장.
음, 여기 양평 비룡숲 캠핑장입니다. 아, 양 봐봐, 씨. 상당한데 이렇게 위에 이제 부, 부추까지 이렇게 이렇게 다 등갈비에다가 이제 포를 다 떠왔어요.
응.
왜냐면 이제 어른들은 그냥 이렇게 뜯어 먹으면 편한데 애들은 이렇게 살, 살이랑 이렇게 등갈비랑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되면은 먹기가 쉬우니까. 요거는 이제 바베큐 소스에다가 바베큐 소스를 발라가면서 구울 거고, 그래서 요거는 생등갈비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양념 등갈비입니다. 양념도 제가 제, 절여왔어요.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등갈비에다가 포를 떠가지고 살이랑 뼈랑 이렇게 분리되기가 쉽게 이렇게 해서 양념에 재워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준비하고, 그 다음에 혹시 모자랄까봐 어, 모자랄까봐 이렇게 또 통삼겹까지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먹을, 먹으려고 했는데 또 마침 또 사장님께서 이 전구를 또 주시는 바람에 오늘 또 완전 포식하게 생겼습니다.
음.
어. 자, 일단은 비가 오기 전에 숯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아. 자, 숯 들어갑니다.
어우, 열기.
저번에는 one unit 썼으니까 오늘은 또 등갈비는 또 two unit 써줘야지. 자, 최 작가님이 주신 단호박 먼저. 이게 미니 단호박이야. 바비큐 하나 더 올릴까? 혹시 바비큐 좋아하나? 자, 치즈 들어갑니다. 아, 빗소리, 비가 떨어집니다.
어,
비가 떨어져요.
시작하나 보다.
음. 자,
매콤하게.
매콤한 걸로 날 거예요. 매콤한 걸로. 와.
자, 고추 들어갑니다. 와.
와,
와, 고추 많다.
맛있다.
자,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네, 알겠습니다. 빗소리 죽입니다. 진짜. 아,
안전하게 돌아왔습니다.
아 갈비 보이시죠? 갈비 보이십니까? 갈비.
와, 맛있겠다.
매운 거 줄게, 줘봐.
이거 먹고 한번 먹어서.
음, 아, 이거 캠핑.
<laughs> 너무 맛있어.
어뜨거, 씨. 와, 이 맛에
맛있지? 캠핑오지.
진짜 맛있다.
맛있지?
와우, 진짜 맛있다. 아, 그렇죠. 빗소리 들리시죠? 지금 강수량이 육이야 지금, 그지? 육. 근데 좀 있으면 구까지 올라간답니다. 지금도 엄청 퍼붓고 있는 거거든요.
아, 소리
일단은 우산 쓰고 한 바퀴 돌았는데 아직까지는 <laughs> 괜찮습니다.
음.
어.
아, 우리는 난 좋아해서 이게 나오는데. 응. 그치.
우와,
레전더리 펍인데?
이거 진짜 잘했지 않아 이거? 어?
어때요, 여러분들?
아, 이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원래 윈드스크린인데 비가 들이칠 것 같아가지고 윈드스크린을 이렇게 짜맸는데, 와, 잘한 것 같아. 와, 빗소리 죽인다.
갑니다.
중앙입니다.
아, 대단하다.
자, 라면 사리 투이.
입장, 라면사리 입장. 와, 진짜 맛있게 끓는다, 그지?
빗소리가
우와, 빗소리 장난 아니다.
와, 진짜 맛있게 끓는다. 와, 빗소리 장난 아니다. 와, 맛있게 끓는다. 빗소리. <laughs> 나은아, 아빠 목소리 들려?
뭘 하시는 거예요?
나은아, 빗소리 때문에 나은이 목소리가 들리지가 않아.
저도 아빠 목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아들!
왜? 왜? 왜요?
아들, 괜찮아?
네, 아마도요.
아마도요.
오늘의 아침.
엄마 아빠는 왜 안 계세요?
아침이
알겠습니다.
아, 아,
다행히 그래도 비가 좀 그쳤어.
어, 다행히 아침인데 비가 그쳤습니다. 비가 그쳤는데 바람은 많이 불어요. 그래서 철수는 비를 안 맞고 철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만 다행이지 뭐. 오랜만에 역대급으로 우중캠핑 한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빵 먹고 이제 슬슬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홉 시가 넘었지? 아홉 시 이십 분 다 돼갔네. 정리하면은 뭐 금방 또 하고.
안에 들어가는 거 맞죠?
안에 들어가는 거 맞죠?
여기 와서 맞출게.
정리가 끝났습니다.
네, 정리가 끝났습니다.
어,
아, 비가 이제 약간 보슬보슬 내리면서 이제 정리를 했는데 그래도 뭐 잘한 것 같아.
어,
어, 비가 그렇게 어제 그렇게 내리더니 뭐 비 안 맞고 철수했다 이거는 거짓말이고, 어, 조금 이슬비 맞으면서 철수를 했는데 그래도 시원하게 철수했습니다.
그렇게, 어, 그치.
어, 어, 지금 엄청 시원합니다.
음, 지금도 너무 시원해요. 어,
아, 일 박 진짜 완전 비로, 비로 진짜 오늘 제대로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많이 내렸습니다. 정말. 자, 이제 정말 장마철이 시작됐습니다. 우중 캠핑을 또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아, 나는 우중캠핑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저 저희 나우캠프는 좋아합니다. 그죠? 좋아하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김장봉투는 저희는 꼭 준비를 해가는 편입니다.
음,
왜냐하면 젖어 있는 것들을 담아서 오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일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모든 기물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젖어요. 정말 잘 말려 주셔야 됩니다. 여름에는 특히 우드 제품들.
음.
우드 제품들은 진짜 곰팡이 쓸기가 정말 쉬워요. 그리고 텐트도 면 텐트들, 그지? 면 소재로 하는 텐트들은 진짜 잘 말려 주셔야 됩니다. 이제 장마철이 들어가니까 정말 계곡이나 이런 데는 정말 조심해야 되고요. 갑시다. 저희 나우캠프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나우캠프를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하시고 사랑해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캠핑장에서 만나요.